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식일 준수입니다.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생각하면서 왜 우리가 이제 주일을 지켜야 하는지, 또 주일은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야 합니까? 성경은 두 가지 근거를 말씀하고 있죠. 첫 번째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기 때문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두 번째는 하나님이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해 냈기 때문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러니까 두 가지 관점이죠. 어, 창조의 관점과 또 구원의 관점입니다. 두 가지를 생각하며 우리는 안식일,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을 보면은 이제 창조의 관점에서 말씀하지요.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니까 왜 안식일을 지켜야 됩니까? 아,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구나. 하나님은 창조자시구나. 우리는 피조물이구나. 이 사실의 이 관계를 명확하게 구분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에요. 하나님과 피조물, 이 관계. 그래서 이날에 노동을 금하고 창조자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을 보면 이제 구원의 관점에서 말씀하지요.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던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그러니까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복과 거룩함에 참여하는 이 안식일을 지킬 수 없었지요. 종이니까. 누구의 종? 바로의 종이니까. 그러니까 종으로서 자유가 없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뭐 저기 일제 때처럼 군함도나 이런 데 끌려가면은 안식일을 지킬 수 있습니까? 못 지키죠. 지키고 싶어도 못 지키는 겁니다. 강제 노동만 해야 됩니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종으로 사는 동안에는 안식할 수 없습니다. 그림의 떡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셔서 바로에게 요구합니다. 우리가 광야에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겠다.
그러나 바로는 보내지 않죠. 여호와가 누구냐? 누구냐 이 말이에요. 내가 왕인데 내 노예를 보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특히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바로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내십니다. 홍해를 건너가게 하시고 만나와 반석의 물로 먹이십니다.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선포하고 언약을 체결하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백성 삼으시고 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막까지, 이 교회까지 주셨다 이 말이에요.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예배자로 세우고 안식일에 이, 그러니까 안식일로 초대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습니다. 구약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왜 우리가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지, 주일을 지켜야 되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어느 정도 이해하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은 죄의 종으로 사단의 종으로 살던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 재창조를 받았다 이 말이에요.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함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죄사함을 받고 자유를 얻은 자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은 무엇이에요? 바로 이 주일을 지킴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창세기 이 장 삼 절을 보면 왜 하나님이 안식일을 제정했는가 그 이유를 밝히고 있지요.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한 이 피조 세계에 복을 내려주셨어요. 다섯째 날에 이제 복이 선포되지요. 새와 물고기를 만들고 복을 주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과 바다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생육과 번성과 충만함의, 충만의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사람을 창조하면서 요 세 가지 복에 두 가지 더 플러스 복을 내려주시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복을 내려주신 겁니다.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 오복이 전부 다냐? 전부 답니까? 무슨 복이 또 남아 있습니까? 예?
안식의 복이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복 중에 복이에요. 이 안식의 복을 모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복은 불완전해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진짜 복, 안식의 복을 허락해 주시고 이 복을, 안식의 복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이 오복들이 방향이, 목적이 잘못된다 이 말이에요. 인간적인 그런 복이 되고 이기적인 복이 되고 투쟁적이고 그리고 탐욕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이 세상이 그 하나님 모르는 얼마나 번성하고 잘 됩니까? 형통함, 형통해 보이지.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목적이 지금 달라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이 축, 정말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고 재앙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간의 과학과 문명 발전, 이 자본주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런 양면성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반영되지 못한 결과입니다. 자, 그렇다면 안식일의 복이란 무엇이겠어요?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를 함으로 받는 거룩한 복이에요. 말뜻이 그런 거죠. 안식일의 복은 창조의 완성이고 창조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 사역을 다 마치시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면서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를, 피조물을, 특별히 인간을 이 창조 세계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래 너희들끼리 뭐 이제 잘 해먹고 잘 살아라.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안식에 들어올래? 초청했다 이 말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계로 초청한 게 안식이에요. 안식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이 복만을 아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과 같아요. 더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복이 남아있는데 그 복의 세계를 경험하지 못하고 살면은 인생의 불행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이 최고의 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냐? 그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한 것은, 안식일에 초대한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더 큰 하나님의 세계가 있고 하나님의 목표와 그런 목적과 방향이 있음을 알려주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이 안식일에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을 그치고 쉬고, 단지 휴식이 아니라 그 쉼을 통하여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식의 세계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그 무궁한 그 무한한 계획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은 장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런 안식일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그 의미를 모른다면은, 세상적인 이러한 복만을 생각한다면은 안식일이 오는 것은 매우 부담스럽다 이 말이에요. 아, 돈 벌어야 되는데, 공부를 더 해야 되는데, 안식일 교회 가야, 교회 가야 되거든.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되거든. 아, 괴롭다 이 말. 여러분 그렇습니까? 괴롭습니까? 괴로워하는 분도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날이 대목인데 말이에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내 물건을, 내가 만든 음식을 먹을 건데 괴로워한다 이 말이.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 일하지 말라 이 명령을 큰 짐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에요. 아모스 팔 장 오 절을 보면 장사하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 안식일이 언제 끝날까? 안식일이 빨리 끝나야 가서 물건을 내다 팔겠는데 하면서 오늘 그 느헤미야에서도 나오지 않습니까? 성문 밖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못 들어오게 하니까 밖에서 잠을 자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문을 열면 총알같이 들어가서 그동안 자기가 준비한 모든 물건을 팔려고 하는 생각으로 산다 이 말이. 이런 생각으로 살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는 아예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세속화되어진 거예요. 예레미야 십칠 장 이십칠 절을 보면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을 거룩되게 아니하며 안식일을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유다가 또 북쪽 이스라엘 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오 절을 보면은 느헤미야는 유다 지역에서 사람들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을 보았어요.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여 포도주와 무화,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싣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을 팔기로 내가 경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을 보면은 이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도 문제지만은 이 이방인들이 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안식일에 물건을 파는 것이 예루살렘 신앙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런 발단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적용을 받지 않는 이방인들은 얼마나 자유롭겠습니까? 그러니까 안식일은 황금시장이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상점은 다 닫은 상태고 자기들만이 물건을 파는 거 아니겠습니까? 황금시장이. 그래서 두로 상인들은 사람들이 관심 가질 만한 좋은 물건, 화려한 물건, 그러니까 지중해에 이렇게 붙어 있는 그 도시가 이 두로인데 그 수입해서 온 물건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다 보기만 해도 신기하지요. 자, 이런 물건들을 이제 팔았다 이 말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거 물건 사지 말아야 되고 단호히 거절해야 되는데, 그리고 너희들이 이, 어, 주일, 어, 여기 평일에도 아, 장사하려면은 우리와, 우리에게 물건을 팔려면 이거 안식일에 팔면 안 된다라고 그들을 막 경계하고 쫓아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거예요. 오히려 십칠 절을 보면은 유다의 귀인들을 그 느헤미야가 꾸짖는 모습을 보게 돼요. 네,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그러니까 이 두로의, 두로 상인들이 파는 물건을 누가 주로 산다는 거예요? 어, 이 귀인들이, 돈 있는 사람들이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귀인들은 이제 오늘날 교회로 말하면 누구겠어요? 어, 장로와 또 권사님들, 중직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 이 귀인들이 쫓아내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이 물건을 사고 이렇게 하니까 아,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사람들이 이렇게 행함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백성들 사이에 좋지 않는 그러한 그 모범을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나쁜, 어, 나쁜 일을 지금 모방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귀인들을 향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행동, 행동 하나하나가 자녀들 앞에서 또 신앙이 약한 성도들 앞에서 본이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을 보면 이런 안식일을 범하는 죄는 과거 이스라엘 조상들이 지은 죄와 똑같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하고 바벨론에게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서 고생한 모든 그 원인은 어디에 있다? 안식일을 지키지 못한 데 있었다. 자기 욕심을 채우는데 급급해서 안식일을 어겼기 때문에 그 결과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 고생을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페르시아의 변방의 속국으로 비참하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달지 못하고 각성하지 못하고 안식일을 이렇게 계속적으로 범죄하고 있다면은 우리는 더 망하게 될 것이 분명하다. 이게 이제 느헤미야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안식일을 백성들이 잘 지킬 수 있도록 성문마다 충성된 자들을 세워 안식일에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장사꾼들과 각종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성문 밖에서 이렇게 자다가 이제 완전히 이제 물러갔죠. 그래도 한 번 더 이렇게 하면은 내가 너희들을 감옥에 가둘 것이다. 쳐넣을 것이다. 그렇게 위협하니까 다 도망을 갑니다. 이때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모습이 나오죠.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여러분, 주님이 아끼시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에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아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약의 안식일이 주일로 변경된 이유는 무엇 때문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죠? 어, 그러니까 안식일의 두 가지 관점을 말씀드렸죠. 창조와 구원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예언대로 오신 그리스도가 구약의 모든 안식일 계명을 이루셨다. 그러니까 주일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하신 날이고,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만든 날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주활을, 주일을 부활의 날로 기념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은 무엇을 의미한다? 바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재창, 재창조함을 받은 날이고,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죄로부터, 마귀로부터 종살이 하다가 구원받은 날이, 그것을 우리는 믿고 감사하며 기념하는 날이 바로 우리 주일 오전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을 지킴으로 우리는 안식의 복을 누린다기보다는 이거는 이제 그 작은 부분이고 큰 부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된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가 큰 거지요. 그리스도 안이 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그 세상을 창조하고 안식일을 제정함, 제정함으로써 안식의 복으로 초대한 것은 그리스도 안의 복이에요. 그래서 에베소 일 장에 보면은 너희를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했다라는 말의 의미가 이제 그런 의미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그때는 몰랐지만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그리스도 안, 하나님의 안식으로 우리를 초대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일을, 이 날을, 이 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뭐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게, 예배하는 게 당연한 거지. 뭐 이 날을 뭐 우리가 지켜서 우리가 뭐 복을 더 받고 또 안 지키면은 저주를 받고 이런 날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부활의 이 날, 이 날에, 그리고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이 무슨 날이 되어야 되겠어요? 안식의 날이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믿음이 있는 자는 당연히 뭐 주일 왜 지킵니까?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당연히 구원받은 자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재창조함을 받은 자로서 이 날을 생명처럼 여기고 지켜나가는 거예요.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밀 이삭을 그 안식일에 손으로 비벼 어, 먹는 것을 이제 유대인들이 보고 바리새인들이 봤지요. 그러면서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비난을 하지요. 아니, 다이 그 너희 제자들이, 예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범했다. 그거 이렇게 비벼 먹는 거 안식일 노동한 거 아니냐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다윗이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그 성소의 떡, 그 진설병을 안식일에 먹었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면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안식일을 제정하실, 제정하셨을 때에 안식일 그 자체를 위해 제정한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복을 주기 위해서 이 날을 정해서 하나님의 선물, 복을 내려주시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의 목적은 사람을 안식일에 가두어 두어서 여러분이 아 오늘 안식일 주일을 안 지켰네, 뭐 찝찝하게 뭐 이렇게 뭐 어? 죄된 의식을 갖고 사는 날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이 안식의 복의 충만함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 그게 우리의 구원을 하신 목적이고 주일을 주신 목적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주간 우리가 노동을, 노동으로부터 이제 벗어나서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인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과의 그런 영적인 관계를 우리는 이제 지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일은 어떤 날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을 받았다라는 그 의식이 충만한 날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은혜의 충만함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면은 이 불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유대인들이 과도한 이 안식일 규정, 손으로 이삭을 비벼먹어 안식일을 뭐 그 어겼다라는 이 비난은 참된 하나님의 그 안식의 법에서 이제 어긋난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괴롭고 고통스러운 날, 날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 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의 멍에거든요. 안식일 규례를 포함해서 율법의 온전한 정신을 구, 구현하지 못하는 이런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이 하는 모든 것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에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매라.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라는 이 말씀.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참된 이 자유와 생명의 이 축복을 누리라는 말씀이. 자, 끝으로 주일은 어떻게 지내야 합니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백삼 문을 보면 제사 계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이런 질문이 있어요. 두 가지로 대답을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봉사와 그 봉사를 위한 교육이 유지되기를 원하며 특히 안식일인 주일에 내가 하나님의 교회에 부지런히 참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례에 참석하여 주님을 공적으로 부르고 가난한 자들에게 기독교적인 자비를 행하기 원하십니다. 둘째, 나의 일생 동안 악한 일을 그만두고 주께서 그의 성령으로 내 안에서 일하시게 하며 그럼으로써 영원한 안식이 이 세상에서부터 시작되기를 원하십니다. 뭐 한 번 들어서 전에 한번 하이델베르크 주일 오후에 했습니다마는 이게 한 번 들어서 이해되는 부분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일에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라고요? 예배를 드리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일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니까? 잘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가는, 안식의 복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배를 드려야 되고, 그 예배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하다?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일은 우리 신자에게 있어서 이 주일은 무슨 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잔치의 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위하여 여러분들은 어, 기도해야 되죠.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풍성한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여러분이 안식 이 주일에 대해서 듣고 있는데 풍성하십니까? 어? 풍성하시기를 원합니다. 아, 내가 몰랐는데 제대로 주일을 잘 못 지켰는데 주일에 대한 잘못된 그런 개념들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 주님, 또 말씀을 통하여 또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풍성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잔치가 크면 클수록 안식의 기쁨도 커지는 거예요. 주일을 주일답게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주일 설교 딱 끝나면 예배 마치면 뭘 들었지? 어, 그러면 이건 비극적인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어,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교회에 오면 충분히 성경을 배워야 합니다. 목사가 이 일을 또 잘 감당해야 하지요. 목사가 가르치는 것이 부족하면 여러분들은 요구해야 되는 거예요. 당회가 왜 존재하느냐 하면은 이, 이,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거예요. 목사님, 성도들이 영적으로 갈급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가만 내버려 두면 안 된다, 목사를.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슨 뭐, 어? 말씀에 갈급함이 있으면은 장로님들한테 부탁해야 돼요. 장로님, 목사한테 직접 얘기하기는 그렇잖아요. 얘기할 수, 얘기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왜 우리 교회는 성경 공부도 안 합니까? 왜 우리 교회는 왜 다른 교회 뭐 말씀 이런 제자훈련도 왜 안 합니까? 요구하셔야 돼요. 그래 여러분들이 말씀의 교육을 잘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일날만큼은 뭐 무슨 시간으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경청하고 말씀을 더 깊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 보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주일에 우리의 육신만을 위해서 우리가 보낸다면은, 목적이 거기에 있다면은 빨리 예배드리고 가서 쉬어야지. 그건 목적이 좀 다른 거거든요. 빨리 예배드리고 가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지. 하나님과 교제해야지. 또 그 뭐 씨티에스를 보든지 뭐 이렇게 봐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들어야지. 성경을 읽어야지. 이런 거룩한 생각들을 여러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온전한 안식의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신약교회의 주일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재창조하신 날이고 마귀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난 구원의 날이. 그러므로 우리가 이 주일을 이렇게 잘 지키지 못한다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최고의 복, 안식으로의 이 초대의 복, 영원한 소망으로 가는 이, 어, 이 소망들을 우리가 자꾸 약화시키고 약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여러분의 신앙을 위해서라도 힘써 주일을 잘 지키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